안녕하세요. 키 크는 필라테스 키클라테스의 김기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이제 상체 척추에 대해서 준비를 했고요. 척추를 운동을 해줌으로써 굳어져 있는 척추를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며 척추를 잡아주고 있는 근육들이 좀 척추를 반듯하게 세워주는 역할을 해주는 스트레칭 운동들을 준비를 했고요. 예를 들면은 나무가 키가 크는 데 있어서 나무가 자라나고 있다가 햇빛을 받으며 옆으로 이렇게 휘어졌다고 생각을 해보면요, 이 나무는 계속 옆으로 자라나게 되겠죠. 그래서 키가 크는 방향이 계속 힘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무너지는 방향으로 키가 크게 될 거고요. 척추가 제대로 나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나무가 제대로 바르게 세워졌을 때 걔가 곧게 올라감으로써 키가 위로 자라나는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양쪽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간격을 벌려서 양쪽 손이 허벅지 사이에 안으로 살짝 넣어준 상태를 만듭니다. 첫 번째로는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우리 아이처럼 이렇게 등이 좀 굽어져 있는 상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나무까지, 나무를 생각하시면은 지금 나무가 이미 굽어진 상태로 키가 자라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나무를 좀 더 바르게 세워주는 힘, 근육들을 자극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근육이 몸을 길게 세워주는 역할을 하는데, 자, 허리를 조금 더, 골반을 조금 더 길게 올려 세우고, 그리고 양쪽 손을 아래 가볍게 눌러 놓은 상태로 머리부터 숙여져서 앞으로 척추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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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 한 마디 한 마디를 계속 분절해서 움직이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때 다리는 그렇죠, 11자를 계속 유지하고 골반에서부터 다시 척추를 세워주는 근육들이 몸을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머리까지 일으켜주는 운동을 합니다. 요거를 4번 반복할 거예요. 머리부터 down, roll down, down. 척추 한 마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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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에 힘주고 어깨 힘 빼고 후. 다시 호흡을 마시면서 올라오고 허리, 등, 어깨, 머리가 다시 머리부터 머리, 등, 갈비뼈, 허리, 골반. 저희 아이는 저랑 운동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유연한 편이고요. 일반적으로 다들 이렇게 유연하진 않아요. 이게 우리 애는 왜 이렇게 안 가지? 하면서 너무 억지로 꽉 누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올라오고 허리부터 등, 어깨, 머리까지 등을 세워서 양손 앞에 나란히. 자, 지금 하시는 동작은 스파인 로테이션이라는 동작이고요. 왼팔을 쭉 열어주며 스파인은 척추를 뜻하고 그 척추가 배꼽에서부터 흉추, 가슴이 돌고 어깨도 열려서 시선까지 돌아가는 동작을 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허리, 어깨, 머리, 가슴 턱. 그렇죠. 다시 가운데로 and 반대쪽. 이때 상체가 계속 숙여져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하게 되면은 허리에 무리를 주거나 척추 회전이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반대쪽으로 돌아볼까요? 이때 척추가 계속 위로 세워져 있는 운동을 계속 하도록 부모님이 체크를 해주셔야 해요. 다시 가운데로 돌아오고 왼쪽을 한 번 더. 네, 가슴 더 들고 그렇지. 다시 가운데로 오른쪽으로 돌아요. 가슴 들고 오케이. 다시 돌아와서 지금 총 6번을 했고요. 한 번씩만 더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양쪽의 동작을 가운데로 돌아와서 허리 더 길게 세우고 다시 가운데로 돌아와서 이렇게 8번을 진행을 합니다. 양쪽 손은 바닥을 짚고 네, 무릎은 접어서 앞바다리를 하고 머메이드라는 옆구리, 허리 쪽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입니다. 왼손은 바닥을, 오른손은 올라와서 왼쪽으로 스트레칭을 쭉 넘어가요. 고개 들고 허리 펴고 등 펴고 오른손을 좀 더 길게 쭉 뻗어주면 오른쪽 허리가 늘어나는 걸 느끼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반대쪽으로 비행기가 기울어지듯이 넘어가서 왼손을 길게 뻗어가면은 지금 옷이 이렇게 늘어나는 것처럼 이 안쪽에 있는 근육들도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다시 돌아오고 반대쪽 넘어가는 동작을 할 때 아이들이 어깨에 긴장을 주고서 몸의 힘을 툭 빼버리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고개를 들고 어깨는 내려서 허리 근육이 늘어날 수 있도록 좀 더 팔이 길어져야 돼요. 다시 돌아오고 반대쪽 또 어깨가 올라가는 걸 내려주고 목에 힘주고 배에 힘주고 몸을 좀 더 위로 길게 쭉 뻗어볼까? 그렇지. 다시 돌아와서 이제 캣 스트레칭이라는 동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린 자세로 네. 무릎은 골반 밑에 올 수 있도록 정렬을 해주면 되고요. 조금만 더 뒤로 올까? 그리고 손목은 이렇게 어깨 밑에 올 수 있도록 정렬을 해줍니다. 손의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가 가장 좋고요. 먼저 중립 척추를 중립된 상태를 만들어서 약간의 오리 엉덩이와 고개를 들고 가슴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려서 이 날개뼈를 부드럽게 펴줍니다. 그래서 척추가 곧게 펴진 상태로 골반을 먼저 안쪽으로 말아서 고양이가 등을 둥글게 말아줬어요. 뒷목도 길게 내려가고 컬.
오케이. 그래서 등이 이렇게 둥그레져 있던 등을 다시 골반, 머리부터 들어볼까요? 머리부터 어깨 열고 가슴 들고 등을 조이고 가슴 더 들어줘. 그렇지. 위로 더 꺼내줘. 가슴을 쭉 꺼내줘. 그러면서 골반을 열어주는 동작으로 척추를 이제 아치 형태로 만들어주는 동작으로 연결이 됩니다. 요걸 8번. 둘, 컬하고 후, 숨 뱉고. 그렇지. 마시면서 다시 아치. 가슴 더 들고 목이 짧아지지 않게 더 길게 꺼내서. 그렇죠. 다시 컬, 후, and 아치. And curl, 후. 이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다시 아치할게요. 요렇게 길어진다라는 느낌을 가져야 돼요. And 다시 컬, 후. 가슴 더 들어가고 등이 더 둥그레져. And 아치, and curl, 후. 자, 이제 두 번만 더 할 거고요. 등 더 들어와야 돼요. 오케이. 우리가 보통 아치합니다. 상체가 움직임을 가질 때, 머리가 움직임을 가질 때, 고개를 숙이거나 고개를 들 때 목에서만의 움직임을 다 만들기 때문에 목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컬합니다. 그 목에서 나타나는 움직임을 다 등에서 등을 둥글게 둥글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거나 등이 굽어 있는 상태에서는 등이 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아치 해볼까요? 아치를 만들 때 목만 가게 돼요. 그래서 목이 굉장히 짧아져 있는 형태가 되어 있죠. 저희 아들도 어깨가 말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목이 짧아지는데 그 목을 위로 꺼내주는 동작을 만들어줘야 돼요. 쉽게 말해서 다시 마지막 한 번만 더, 이 등에 있는 척추를 움직이게끔 도와주면은 아치, 목에서 나타나는 부담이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이렇게 척추를 움직이는 동작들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저희 아이도 동작을 하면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저희 아이도 어깨가 굽어 있거나 거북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척추가, 이 흉추라는 등에 있는 척추가 움직임을 잘 가져주지 못함으로써 나타나는 이제 목의 통증이라든지 어깨의 뭉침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해소가 잘 되지 않는 편인데요. 그래서 자꾸 앞쪽으로 중심이 쏠리게 되고 몸 전체를 바르게 세워주지 못하는 자세가 만들어지는데, 등을 움직여줌으로써 이 등에 있는 흉추를 부모님께서 움직이는 걸 도와줌으로써 자꾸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줌으로써 아이가 목을 제대로 된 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등이 잘 움직임으로써 어깨랑 그리고 목이 바르게 세워져 키가 좀 더 위로 자라나는 운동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 운동했던 부분의 복습 영상을 다시 또 복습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키클라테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키 많이 크세요.
양쪽 다리를 골반 넓이 11자로 정렬을 해놓고요. 양쪽 손은 허벅지 안쪽에 두 손바닥을 이렇게 포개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나무를 바르게 세워주는 힘을 써줘야겠죠. 척추를 잡고 있는 척추 근육들이 몸을 위로 길게 세워 올려줄 거고요. 양손을 바닥을 짚고 앞으로 머리부터 숙여서 인사하듯이 내려갑니다. 인사하듯이 척추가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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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가 앞으로 숙여졌다가 다시 골반에서부터 이 척추 한 마디 마디가 올라올 거예요. 어깨에 힘 빼주고 골반 위에 머리 아직 골반 머리 위로 골반 하나, 그 위로 하나, 그 위로 하나. 자, 상체를 좀 더 위로 세우고 앞으로 숙여서, 자, 뒤로 눕지 말고 머리부터 숙여서 앞으로 하나, 앞으로, 앞으로, 앞쪽으로, 앞쪽으로, 앞쪽으로. 그래서 스파인, 척추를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이고요. 위로 하나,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어깨랑 등, 그리고 머리까지. 잘했어요. 다시 머리부터 앞으로 한 마디, 또 척추 한 마디, 척추 한 마디, 척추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가 앞으로 숙여져 가고요. 다시 골반에서부터 그 위로 한 마디씩 척추가, 한 마디씩 척추가 위로 세워지고 세워지고 일어나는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깨를 이렇게 펴주는 운동까지 세 번 했나요?
네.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 머리부터 머리 숙이고 앞으로 척추 한 마디, 한 마디, 마디가 한 마디, 마디, 마디가 계속 분절 운동을 하고 다시 첫 번째 마디 밑에서부터 위로 한 마디 위로 또 한 마디 위로 배에 힘주고 위로 쭉, 위로 쭉, 위로 쭉 척추를 분절해주는 운동합니다. 양쪽 손 앞에 나란히 하고 왼쪽 팔을 먼저 열어주며 상체를 회전해 줄 거예요. 이때 골반에서 척추는 더 위로 올라가 있어야 하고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서 오른쪽으로 돌아요. 그렇죠. 이때 어깨 높이가 계속 똑같은 수평을 지켜줘야 다시 돌아옵니다. 골반과 척추를 비틀고 있지 않다라고 보일 수 있고요. 만약에 어깨 높이가 이렇게 달라져 있다면은 몸은 지금 자연스럽게 틀어져 있는 상태가 됩니다. 다시 가운데로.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 아이가 좀 뻣뻣한 아이라서 등을 좀 굽혀볼까? 성희야? 등을 굽혀져 있는 상태면은 이렇게 어깨 높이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높이를 계속 맞춰주려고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가운데로 돌아와서 허리를 펴고 왼쪽으로 돌아요. 어깨 높이를 계속 일정하게 지켜주고 위로 계속 일어나는 운동을 합니다. 마지막 하나, 가운데로 돌아와서 오른쪽으로. 자, 위로 키가 커진다. 오케이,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서 자, 두 무릎은 접어서 앞바다리.
그리고 양손은 비행기 모양을 만들어서 준비. 자, 왼쪽 손이 바닥을 짚으며 어깨는 내리고 팔꿈치를 살짝 부드럽게 열어서 오른팔이 위로 길어져요. 이때 고개는 들어주고 허리 펴서 배에 힘주고, 그렇지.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비행기 모양을 만들고 비행기가 기울어져서 허리를 길게, 눈빛은 아빠를 봐야 돼. 그렇지. 다시 가운데로 돌아와서 반대쪽 어깨 힘 빼고 고개가 또 숙여지네. 고개를 들고, 그렇지. 다시 돌아와서 팔도 쭉쭉 펴주고 선 이쁘게 후, 숨 쉬고. 오케이. 다시 돌아오면은 고양이 자세를 만들어주고 8번. 자, 무릎은 골반 밑에, 골반 넓이만큼, 양손은 어깨 밑에, 고개 들고 목 길게 꺼내서 요 등에 있는 파트가 움직이는 게 중요해. 자, 컬, 둥글게, 후, 아치, 가슴을 꺼내고, and curl, 후, and 아치, 목 길게, 그렇지. And 다시 컬, 등 더 둥글, 여기 둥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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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And 아치, 가슴, and curl. 골반은 너무 잘 움직이고 있고 조금 더, 조금만 더, and 아치, 가슴 더, 오케이. 다시 curl, and 아치. 가슴을 위로 쭉 꺼내주고 양쪽 어깨 계속 똑같이 높이를 맞추고 다시 컬, 둥글게, 후, 더, 배 넣고, and 다시 아치. 고개 들고 상체 가슴 들고, 오케이. 마지막 두 번만 더 컬, 등 더 둥글게, and 아치. 가슴 펴고 마지막 하나 컬, 마지막으로 아치. 오케이.